구와 절은 우리말에서도 같은 개념이라서 어렵진 않지만 영문법에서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꼭 짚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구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진 표현을 말하며 절은 쉽게 말해서 문장입니다. 이 예문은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진 구입니다. 각각의 단어는 서로 다른 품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는 놀랍도록이라는 부사를 꾸며주며 매우 놀랍도록은 똑똑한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줍니다. 그리고 매우 놀랍도록 똑똑한은 펭수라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매우 혼자서는 하나의 부사이지만 매우 놀랍도록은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부사구입니다. 이것이 부사들로만 만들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똑똑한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사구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매우 놀랍도록 똑똑한은 형용사구입니다. 펭수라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두를 다 합쳐서 명사구가 됩니다. 제일 중요한 단어가 명사인 펭수이기 때문입니다. 즉, 매우 놀랍도록 똑똑한 펭수는 하나의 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의 성격은 구의 역할이나 핵심 단어를 바탕으로 결정됩니다. 절은 쉽게 말해서 문장입니다. 절이 하위 개념이며 문장은 상위 개념입니다. 예문을 통해 절과 문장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주어와 동사가 있다면 절입니다. 독립된 절이 두 개 있는데 이 경우 절도 두 개, 문장도 두 개입니다. 두 번째 예문입니다. 이번에도 절이 두 개 있는데 독립되어 있지 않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절은 두 개이지만 문장은 한 개입니다. 세 번째 예문입니다. 이번에는 하나의 절에 또 다른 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절은 두 개이지만 문장은 한 개입니다. 즉, 절은 더 세밀하게 나눈 개념이며 문장은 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